이천이십육 년형 BYD Tang DM-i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비와이디는 이번 Tang DM-i를 통해 하이브리드도 타협이 아니라 완벽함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 효율, 그리고 고급스러움이 완벽히 어우러진 모델이죠. 먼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Tang DM-i는 이번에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새로운 전면부는 비와이디의 최신 Dragon Face, Dragon Face 디자인 언어를 따르고 있으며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넓은 크롬 그릴, 그리고 유려한 바디 라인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 비율은 이전보다 길고 넓어져 더 당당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부드러운 고급 소재, 감각적인 ambient light, 그리고 회전식 십오 점 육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비와이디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딜링 오 점 영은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인공지능 음성 인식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운전석에는 풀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 뒷좌석에는 독립 공조 시스템, 유에스비-C 포트, 통풍 시트 옵션까지 있습니다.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이제 Tang DM-i의 핵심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넘어가 보죠. 보닛 아래에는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비와이디의 최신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출력은 약 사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는 육백오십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그 결과 Tang DM-i는 조용하면서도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별표 별표 최대 이백이십 킬로미터, 엘티씨 기준, 별표 별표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일상 운행은 순수 전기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죠. 장거리 주행 시에는 엔진이 자연스럽게 개입하여 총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됩니다. 주행거리 불안? 이제는 잊어도 됩니다. 충전 속도도 인상적입니다. 디씨 급속 충전을 사용하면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이십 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투엘 기능을 통해 차량에서 외부 전자기기를 구동하거나 다른 전기차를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주행 감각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새로운 이알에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코너링 시 안정감이 뛰어나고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정숙성 역시 수준급으로 고속도로에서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비와이디는 방음과 진동 제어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안전 사양도 풍부합니다. Tang 디엠아이에는 비와이디의 DiPilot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view와 투명 섀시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성능과 기술을 갖추고도 가격이 합리적이라는 점입니다. 중국 기준으로 약 이십오만 위안, 즉 미화 약 삼만 오천 달러 수준에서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퍼포먼스와 럭셔리라니 가성비가 대단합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형 BYD Tang 디엠아이는 단순한 부분 변경 모델이 아닙니다. 하이브리드와 전기차의 장점을 완벽히 결합한 진정한 진화형 에스유브이입니다. Tang 디엠아이는 유행을 따르는 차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차입니다. 비와이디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미래의 모빌리티는 언젠가 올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전기가 있습니다.